안녕하세요. 오천조TV입니다. 인천 영흥도 근린시설 감정가 12억, 최저가 3억, 토지가 1210평, 건물 360평입니다. 영흥도 하면 대부도에서 선재도, 영흥도 가는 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자, 요 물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2타경 530133호고 지금 감정가 11억 8,400, 최저가 2억 8,400입니다. 24%까지 떨어졌고 보증금이 20%인 걸 보면 누군가가 낙찰받아가서 보증금 10%에서 20% 정액된 거죠. 근린시설이고 토지가 1214평, 건물이 360평입니다. 임의경매고 여기 보시면 재매각 물건이고 농취증, 아마도 여기에 필지 중에 농지가 있는 것 같아요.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형태고 저희는 수원법원 광교 앞에 있습니다. 경매학원과 낙찰 대리 업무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34%일 때 4억일 때 최저가가 5억 5천에 매각됐는데 한번 불허가 되고 그 다음에 59% 7억에 여기 낙찰됐는데 잔금 납부를 하지 않고 그러고 난 뒤에 한번 변경 한번 절차를 거쳐서 다시 34%에 시작했는데 유찰됐습니다. 이번에 24% 2억 8,400입니다. 자, 보시면 대부도에서 선재도 영흥도 오는 길이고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뭐 대부도나 선재도는 뭐 지금 많이들 가 보셔가지고 잘 알 거예요. 그죠? 이렇게 와서 여기 영흥대교 지나서 여기 들어와서 뭐 이쪽 점에 있네요. 여기점에 이런 형태의 동네고 여기 있는 겁니다. 여기 길 건너 요 다리로 건너오네요. 요 다리로 해서 이겁니다. 이거고 우리가 물건을 평가서 상에 물건을 같이 한번 한번 우리가 한번 보시면 뭐 다 낡았어요. 낡았고 뭐 인도와도 짧고 아마 휴양지 놀러 와서 뭐 있는 채로 좀 치고 여기 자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펜션 겸 뭐 스포츠 시설 같은 이런 형태 같아요. 네. 이렇게 방이 있고 이런 형태 같습니다. 이게 왜 사라졌지? 자, 감정평가서를 보시면 22년 11월 달에 감정평가했어요. 토지가 약 10억 가까이 되고 건물이 2억 정도 됩니다. 03년도에 지었다가 증축을 20년도에 일부분 했네요. 4층 휴게 음식점 요거 증축하고 1층 현관 증축하고 이렇게 해서 계획관리지역이고 성장관리권역이고 2종 건생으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골프 연습장 영업은 중단된 상태고, 그 다음에 대지가 한 258평 있고 또 43평 정도 있고, 과수원이 있네요. 과수원이 821평이 과수원입니다. 골프 연습 부속 토지고, 그래서 매각 목록을 보면 과수원이 3필지, 얘가 한 5억 6천, 그 다음에 대지가 한 4억 정도, 건물이 2억 2,500 이렇게 필지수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건물 등기부를 보시면 지금 말소 기준권리 이하 전부 말소됩니다. 인수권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을 한번 보시면 전부 대항력 없고 임차인 4명에 보증금 3,500에 월 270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짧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자격증 준비되어져 있고 수원법원 앞에 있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짤로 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